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오늘이 유월 어, 칠일, 어, 지금 이제 모내기 해고 이제 거의 삼십 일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물을 아주 바짝 뺐어요. 예, 보면은 이제 물을 바짝 뺐는데, 아, 지금 이제 초기 제초제 치고 또 중기, 중기 제초제까지 했는데도 어, 피가 간간히 보여요. 피도 보이고 뭐 그래가지고, 예, 오늘 이제 후기 제초제를 여기다가 이제 살포하려고 합니다. 아, 아강 농기계에 있는 그 아강 치파렐리를 가지고, 아, 여기다가 이제, 어, 살포할 텐데, 오, 지난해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다른, 다른 후기 제초제를 쳤더니 약해를 받았어요. 가지고 올해는 이제 약해가 없는, 왜냐하면 이제 저희 논에는 이제 구수미 쌀이라 그래가지고, 예, 홍천에 이제 고향찰이라는 그 찰벼를 여기다 십 퍼센트 섞었거든요. 그런데 어, 지난해에도 섞었는데, 어, 다른 걸 쳤더니, 어, 찰벼가 이제 약해를 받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쌀을 찌고 나니까 찰벼가 별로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예, 올해는 이제 약해가 이제 좀, 어, 덜한, 어, 그게 뭐야, 살초 대첩이라는 거, 어, 제가 이제 예전에도 살초 대첩 쳤는데, 어, 잘 괜찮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올해도 살초 대첩을 여기다가 살포하겠습니다. 어, 자, 이게, 이게 살초 대첩인데, 어, 요거 치파렐리 한 통에 요거 그냥 한 병 다 넣습니다. 이게 백 밀리리터인가 그럴 거예요. 어, 백 밀리리터. 어, 백 밀리리터인데, 예, 요게 보면은, 어, 그냥 여러 가지 있어요. 저희 논에는 이제, 어, 피하고 까막살이하고 요 자기풀도 있네. 자기풀. 그리고 이제 그게 뭐야, 올방개. 올방개는 잘 안 죽어요. 그래도 이제 올방개도 있으니까 이제 한번 이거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게 원래, 어, 이십 리터에, 어, 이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들어가는 건데, 어, 저 치팔렐, 치파렐리는 이제 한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치는 거니까 요거, 요거 다섯 배니까 한 백 밀리리터 다 넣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혹시 몰라서 이제 뭐 나방약도 그냥 같이 여기다가 이제 이게 이십 밀리리터니까 백, 한 요거 한 팔십 밀리리터 정도 넣겠습니다. 아니면 백, 팔, 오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그렇게 넣어서 나방약도 같이 해서, 어, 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천이백 평이니까 어, 제가 이제 치파렐리를 이제 두 통을 치겠습니다. 두 통. 아, 치파렐리 한 통 가지고 그러니까 삼 단을 놓으면은 한 육백 평 치거든요. 에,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약을 타겠습니다. 자, 여기다 약을 넣겠습니다. 으이씨, 아, 장화 빵꾸난 걸 가져왔네. 자, 이 상태에서 요거 백 밀리리터 다 넣습니다. 아유, 백 밀리리터 넣고 살초대첩 백 밀리리터, 그리고 요 나방약을 한, 한 오십 밀리리터만 넣겠습니다. 오십 밀리리터. 자, 이렇게 오십 밀리리터 넣습니다. 자, 됐어요.
아, 됐어요. 자, 시동을 켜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천이백 평을 지금 치파렐리 두 통 가지고, 어, 쳤습니다. 요거 한 통 치는데 십 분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엄청 편하죠. 그 대신에 이제, 어, 약도 원래 이제 물약으로 치려면은 저게 이제 삼백 평에, 어, 백 밀리리터 한 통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육백 평에, 어, 백 밀리리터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이백 평에서 이제 저 두 병, 어, 이백 밀리리터 해가지고 천이백 평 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치파렐리로 가지고, 어, 이렇게 쳤는데요. 이제 치파렐리 사용할 때, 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 요게 뭐냐면은 이제 그냥 농약 살포하거나 뭐 영양제 살포할 때는 괜찮은데, 어, 제초제 살포할 때는 이거를 아주 많이 이제 세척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지난해에도 그렇고 이제 이 제초제를 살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농사하고 그런데 이제 했더니, 어, 고추가 약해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조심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이제 이렇게 날이 이렇게 흐리거나 아주, 어, 해가 넘어갔을 때 아주 새벽 아니면은, 어, 저녁에 이렇게 해서, 어, 칩니다. 왜냐면 이제 치파렐리 그 약 농도가, 어, 일반적인 농도보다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뭐 그렇게 되니까 이제 지-, 아직은 이슬이 안 나왔는데 잠시 후 이제 이슬이 나오면서 이슬하고 이제 혼합이 돼가지고 좀 이제 묽어지면서 정상적인 농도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요렇게 요 아강 치파렐리, 요게 이제 이태리, 이태리산 이제 치파렐리인데, 어, 시동도 잘 걸리고, 어, 정상적인 이제 요, 어, 휘발유 이제 오일하고 같이 섞는 거 그것만 제대로 섞어주면은, 어, 뭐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걸로 가지고 뭐 고추 농사, 뭐 찰옥수수 그런데 다 쳐도 콩 농사, 특히 이제 콩 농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노린재 그런 거 할 때 좋아요. 맨 노린재 콩, 콩밭이 여기면은 노린재 확 날아가니까 테두리 먼저 싹 치고 가운데 싹 치면 이제 노린재 잡 방제가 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치파렐리를 가지고, 어, 모내기 후, 어, 삼십 일 정도 된 논에, 어, 물을 빼고, 어, 살초 대첩이라고 하는 어, 후기 제초제를 쳤습니다. 거기 치, 에, 제초제 칠 때, 어, 살충제까지 이제 해서, 어, 이삭 뭐 벼 이렇게 물바구미라든가 그런 거 주, 이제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어, 방제를 하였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